네, 반갑습니다. K리그 크리에이터 채널 잉글랜드의 잉글랜드입니다. 이제 이번 시간에는 지난 라운드에 재밌는 K리그 경기들이 있었죠. 예, 그 경기들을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김천종합운동장에서 8월 9일 오후 7시 30분에 열렸었던 김천상무FC와 강원FC 경기. 이날 경기는 먼저 김천의 이제 선제골로 시작을 했는데요. 정확히는 강원FC의 김영빈 선수가 자책골을 넣으면서 김천이 이제 선제골로 앞서갔지만 이제 이상헌 선수가 후반전 역전골을 딱 넣어버리면서 멀티골이죠. 그렇게 딱 넣어버리면서 2대1로 강원이 역전을 하게 되면서 강원FC가 무려 리그 1등을 탈환하게 됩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김천에서는 김대원, 그다음 강원에서는 양민혁 선수가 꼽혔고요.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스타팅 라인업이었습니다. 예, 김천상무는 4-3-3 포메이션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강원FC는 4-4-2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강원FC가 역전승을 딱 차지했는데요. 그냥 이제 자책골이라는 이제 어려움이 있었지만 어쨌든 이제 이상헌의 멀티골 캐리로 이제 리그 1등을 탈환하게 되었죠. 이렇게 되면서 이제 강원은 리그 우승을 노려볼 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면에 김천상무도 아직 승점 차이가 얼마 안 돼요, 강원이랑. 예. 그래서 이제 김천도 이제 강원을 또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둘의 우승 경쟁은 앞으로도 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전북현대와 광주FC 경기가 같은 시각 전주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게 되었었죠. 이날 경기는 이제 광주FC의 아사니 선수가 69분 결승골을 넣게 되면서 1대0으로 광주FC가 전주 원정에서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스타팅 라인업으로는 전북현대는 4-2-3-1 포메이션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 광주FC는 4-4-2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기록으로는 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전북현대에서는 이승우 선수, 그 다음 광주FC에서는 아사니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알다시피 전북이 이제 슈팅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광주FC보다. 그렇지만 이제 골 결정력의 차이가 좀 많이 아쉬웠다. 그리고 이제 광주FC가 원정에서 승리를 가져오면서 일단 광주 팬들과 선수들은 굉장히 기쁜 일주일을 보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북현대는 이제 이날 끝나고 이제 선수들이랑 이제 감독이 그 팬분들 앞으로 와가지고 뭐 그렇게 긴급하게 뭐 간담회 같은 그런 얘기 같은 걸 했나봐요. 예, 근데 그게 좀 약간 논란이 있는 편입니다. 이제 그것까지는 이제 리뷰하는 곳이니까 자세하게 못 보여드리고 직접 찾아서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울산 HD와 대구FC 경기. 이날 경기는 울산 문수 경기장에서 8월 10일 오후 7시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대구의 고명석 선수가 자책골을 넣게 되면서 울산 HD가 1대0으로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본인들 홈에서.
자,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울산 HD에서는 주민규, 그 다음 대구FC에서는 세징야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네요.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라인업으로는 이제 울산 HD는 4-4-2 포메이션 보여주었고, 대구FC에서는 3-4-3 포메이션을 선보였습니다. 여기서 이걸 보시다시피 울산이 살짝 더 앞서는 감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서 이제 대구의 공혁철 선수가 아쉬운 자책골을 딱 남기게 되면서 대구FC에서는 어쩌면 이제 무승부로 끝낼 수 있는 기회를 이제 1대0으로 패배를 하게 되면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예, 그렇게 이제 울산은 승리를 하게 되면서 다시 한번 이제 우승을 향해 쫓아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제주 유나이티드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 이날 경기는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8월 10일 오후 7시 30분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무고사 선수의 후반 추가 시간 극장골으로 1대0으로 제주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인천 같은 경우에는 홈 경기에서의 승리는 5월 1일 전북전 홈 경기를 끝으로 리그에서는 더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원정에서는 이제 광주전이랑 제주전 이렇게 승리를 두 번을 하게 되었는데, 솔직히 이제 홈에서도 좀 승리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긴 해요. 아무튼 뭐 그렇고요. 일단 이렇게 무고사가 극장골로 인천의 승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에서는 박주영, 그 다음 인천 유나이티드에서는 무고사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고, 양팀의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인업으로는 제주 유나이티드에서는 4-4-2 포메이션 선보였습니다. 그 다음 인천은 이제 최영근 감독이 처음으로 나서는 경기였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인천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스쿼드입니다. 4-2-3-1 포메이션을 보여줬습니다. 예, 그동안 이제 인천 팬으로서 한 1, 2년 이제 경기를 보다 보면은 항상 조성환 감독님은, 그때는 조성환 감독님이었죠. 그때는 항상 이제 3-4-3, 뭐 이제 3-5-2 할 때도 가끔 있지만 대부분이 3-4-3이었단 말이죠. 근데 4-2-3-1 포메이션을 보여주면서 완전히 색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된 최영근 감독의 인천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여기 이제 이 상세 정보에서도 나오다시피 인천이 전체적으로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뭐 전체적으로 비슷하긴 해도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인천 유나이티드는 최영근 감독의 새로운 출발에 이제 청신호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첫 경기부터 승리를 하게 되었으니까 말이죠. 그 다음 수원FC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경기가 수원종합운동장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먼저 마사의 선제골로 1대0으로 앞서가는 대전이었지만 43분 정승원의 동점골. 그렇지만 이제 후반 6분이죠. 예, 후반 6분 마사의 멀티골로 대전 하나시티즌이 오랜만에 수원FC를 꺾게 되면서 정말 오랜만에 맛보는 승점 3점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수원FC에서는 안데르손, 그 다음 대전 하나시티즌에서는 마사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자, 수원FC는 4-3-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 대전 역시 4-3-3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상세 정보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수원FC가 많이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예, 대전의 마사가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예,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대전의 승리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마사라고 해도 될 정도로 그 정도로 수원FC가 지금 많이 앞서고 있는데, 예, 결국에 승리는 대전이 했잖아요. 마사가 멀티골 딱 넣으면서. 그러니까 이날 경기는 이제 마사가 멱살 잡고 승점 3점 먹여준 그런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8월 11일 일요일 날 열리게 된 유일한 경기죠. 유일한 경기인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스틸러스와 FC 서울 간의 건빨 더비가 여기 포항스틸러스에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날 경기의 득점 정보는 먼저 전반 3분 만에 조영욱이 선제골을 넣으면서 1대0으로 앞서가는 서울이었습니다. 하지만 후반 5분 전민건 선수의 동점골, 하지만 11분 뒤 이승모 선수가 다시 달아나는 골을 딱 넣게 되면서 2대1로 서울이 포항을 상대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날 직전에 포항이랑 했던 경기가 코리아컵 8강전이었거든요. 그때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제 건발 더비였었는데, 이제 그날 경기에서는 서울이 무려 5대2라는 엄청난 스코어로 이제 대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5대2였나 5대1이었나 하여튼 예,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 5골을 딱 먹게 되면서 그렇게 패배를 했었어요. 이제 그 치욕을 이번 경기에서 제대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제대로 딱 풀어낸 것 같고요. 아이고, 예, 예측 실패였네요. <laughs> 제가 이날 무승부를 예측을 했었는데 실패했었네요. 뭐 아무튼 그렇고요. 뭐야, 이거 왜 응원으로 돼 있어. 자, <clears throat> 포항과 서울 간의 경기에서 이제 상세 정보로는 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포항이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 승리는 서울이 가져갔죠. 약간 결정적으로 이제 포항이 좀 아쉬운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어요. 이날 경기에서. 포항이 이제 사실상 이제 골 결정력만 좀 좋았어도 약간 이제 슛 찬스 미스하는 그런 모습만 조금만 덜 했었어도 이제 서울을 상대로 이제 승점은 얻게 되는 거였는데 그냥 결정력의 차이가 매우 컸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서울이 이제 넣을 걸 잘 넣으면서 그렇게 득점을 했고, 포항은 이제 많이 못 넣었어요. 예, 놓친 찬스가 좀 많았습니다. 그거 아니었으면 포항이 승리를 가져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예, 어느 정도 들기도 하면서 뭐 아무튼 그렇고요. 자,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포항에서는 이호재, 그 다음 서울에서는 조영욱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이날 경기 스타팅 라인업으로는 포항은 4-4-2 포메이션, 그 다음 서울은 4-4-1-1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서울이 넣을 거 잘 넣고 포항은 좀 아쉬운 예, 찬스를 보여주면서 그렇게 서울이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K리그2 개축 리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산 그리너스와 부천FC의 경기. 이날 경기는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8월 10일 오후 7시 펼쳐졌습니다. 이날 경기는 먼저 최병찬 선수의 선제골로 앞서가는 부천이었지만 안산의 장영남 선수가 이제 후반전과 함께 동점골을 넣게 되었고요. 그 다음 장유섭 선수가 이제 후반 추가 시간 극장골을 넣게 되면서 안산이 이제 다시 한 번 더 부천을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날 경기 기록을 한번 봐보자면은 안산에서는 김범수 선수, 그 다음에 부천에서는 최병찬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스타팅 라인업이었고요. 안산 그리너스는 4-2-3-1 포메이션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 부천에서는 3-5-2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상세 정보를 보시면 알다시피 슈팅을 부천이 더 많이 했고요. 심지어 유효 슈팅은 거의 2배 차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유효 슈팅인데 <clears throat> 유효 슈팅인데 이제 한 골 차이로 졌다는 거면은 골키퍼가 굉장히 잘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 그냥 이날 안산 골키퍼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안산은 이제 넣을 거 잘 넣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안산이 또 이제 안양전에 이어서 홈 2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안산은 아주 이번 시즌에서 최고조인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뭐 아무튼 그렇고요. 자, 서울 이랜드와 부산 아이파크의 경기. 이날 경기는 목동종합운동장에서 8월 10일 오후 7시 30분 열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78분 몬타뇨의 선제골, 그 다음에 81분 몬타뇨의 멀티골로 2대0으로 앞서가는 서울이었지만 4분 뒤에 라마스의 추격하는 골로 2대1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를 살펴보자면은 서울 이랜드에서는 김신진 선수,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아이파크에서는 라마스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네요. 이날 경기 상세 정보입니다. 그 다음에 라인업이었습니다. 자, 서울 이랜드는 3-4-3 포메이션을 보여줬고, 그 다음 부산 아이파크에서는 4-3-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네요. 여기서 알다시피 이제 서울 이랜드가 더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볼 점유율 자체는 부산이 더 많이 가져갔지만 <clears throat> 이제 슈팅 자체는 서울 이랜드가 더 많이 하게 되면서 그냥 여기서 딱 나오다시피 슈팅을 더 많이 했다는 건 공격 기회를 더 많이 가져갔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공격 기회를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득점에 성공했고, 그렇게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산 감독님이 조성환 감독님이잖아요. 조성환 감독님의 이제 경기 특성이 대부분 이래요. 일단 점유율 자체는 굉장히 높게 가져갑니다. 점유율은 굉장히 높게 가져가지만 슈팅이나 이런 게 좀 굉장히 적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빌드업 전개를 해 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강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조성환 감독님이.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조성환 감독님이 이렇게 볼 점유율을 더 앞서가긴 했지만 이제 이 풀어 나가는 전개에서 좀 많이 꼬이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게 됐습니다. 그렇게 서울 이랜드는 홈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천안시티FC와 전남드래곤즈 경기. 이날 경기는 천안종합운동장에서 8월 11일 오후 7시 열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날 경기는 이제 천안종합운동장에서 열리게 되었는데 퉁가라 선수의 87분 결승골이자 극장골이죠. 그런 골로 이제 1대0으로 천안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날 경기는 천안시티FC의 홈경기, 이번 시즌 첫 번째 홈경기에서의 승리입니다. 천안은 이번 시즌 첫 번째로 이제 홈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뜻깊은 승리라고 할 수 있겠죠. 이날 경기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천안에서는 모따 선수, 그 다음에 전남에서는 발디비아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되고요. 당시 스타팅 라인업이었습니다. 천안은 4-4-2 포메이션, 그 다음 전남은 4-1-4-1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냥 여기서 지금 보면 딱 알다시피 이제 볼 점유율 자체는 전남이 조금 더 앞서가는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슈팅 같은 경우에도 둘 다 비슷하긴 했지만 천안이 기회를 좀 더 많이 만들어 나갔단 말이죠. 그런 걸 딱 이제 보면 알다시피, 그러니까 천안이 넣을 거 잘 넣고, 그리고 이제 넣고 나서 보통 이제 앞서고 나서 이제 후반에 이제 집중 못 해가지고 그렇게 동점이 되거나 역전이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천안시티 같은 경우에서는. 근데 이번에는 이제 골 넣고 이제 집중력, 유지력을 이제 잘 보여주면서 끝까지 유지에 성공을 했고 결국 승리를 맞이할 수 있었다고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천안은 대부분 이제 유지를 못해서 아쉽게 뭐 이제 무승부를 하거나 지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이런 경우는 좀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서 천안은 이번 시즌 첫 번째 홈 승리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김포FC와 경남FC 경기. 이날 경기는 김포 솔더 축구장에서 같은 시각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같은 경우에는 먼저 폴라나 선수와 루이스 선수가 각각 골 넣게 되면서 2대0으로 앞서갔지만 이종원 선수의 이제 추격하는 골이 나오면서 2대1이 되었고, 그 다음에 후반 80분 박동진 선수의 동점골로 경남이 이제 김포 원정에서 기분 좋게 승점 1점을 나눠 갖게 되었습니다. 양팀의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김포에서는 루이스 선수가 꼽혔고요. 그 다음 경남에서는 박동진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자, 김포는 3-5-2 포메이션을 선발 라인업으로 내세웠고요. 그 다음 경남FC는 4-3-3 포메이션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볼 점유율은 경남이 더 많이 가져갔고 슈팅은 김포가 더 많이 가져갔고, 그리고 이걸 제외하고 나서는 둘이 서로 비슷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이것 때문에 이제 무승부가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김포 입장에서는 이제 점유율을 좀 앞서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일단 공격 찬스를 되게 많이 만들어 나갔거든요. 근데 아쉽게 이제 좀 득점을 뭐 못하고 아쉽게 뭐 미스가 나는 부분이 좀 더 많았다 보니까 이길 수 있었던 거 이제 2대2로 아쉽게 비었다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득점 정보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2대0으로 앞서갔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2대1로 뭐 이제 추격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 골 차이니까 좀 집중을 해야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좀 집중력에서 좀 많이 이제 집중력이 좀 이제 그러니까 다 이제 집중력이 풀 상태일 수는 없을 거란 말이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 선수들도 이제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그 남은 시간 내내 집중력이 풀릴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살짝 흐트러지는 그런 사이를 이제 그런 빈틈을 딱 잘 공략해서 이제 찬스를 만들어냈고, 그다음에 득점에 성공을 했고 했던 것 같습니다, 경남이. 그래가지고 이제 경남은 기분 좋게 승점 1점을 나눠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수원과 안양의 올 시즌 이제 두 번째죠. 두 번째 지디대 더비가 열리게 되었는데, 자, 이날 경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김지호 선수의 선제골, 그 다음 뮬리치 선수의 이제 멀티골, 아니 뮬리치 선수의 추가골로 2대 0이 되었지만 이제 후반 추가 시간에 이태희의 추격하는 골로 결국 2대 1로 마무리되면서 올 시즌 지디대 더비는 수원이 2승 0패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안양은 이제 1등을 유지하면서 계속 달려나가야 되는데 최근 이제 안산한테도 한번 이제 털린 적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안양 입장에서는 좀 이제 다이렉트 승격에 빨간불이 걸렸습니다. K리그2 우승에도 이제 <clears throat> 걸림돌이 살짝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안양은 다음 경기를 조금 더 이제 집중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이렉트 승격을 하기 위해서는. 뭐 아무튼 그렇고요. 자, 양팀 베스트 플레이어로는 이제 수원 삼성에서는 김지호, 그 다음 안양에서는 마테우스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양팀의 이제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스타팅 라인업이었고요. 자, 수원 삼성은 4-3-3 포메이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 FC 안양도 역시나 4-3-3을 보여주었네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냥 전체적으로 이제 수원이 좀 많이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자, 이제 볼 점유율 자체는 이제 안양이 좀 더 앞서 나가긴 했지만, 예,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슈팅 자체는 이제 수원 삼성이 5개를 더 많이 했죠. 유효 슈팅이면 2개이긴 한데, 그리고 이제 그걸 떠나면은 이제 파울이 안양이 더 많이 나왔어요. 파울 쪽은. 그래서 이것 때문에 경고도 수원은 없지만 안양은 2장이나 있죠. 그러니까 이거의 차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원 삼성의 홈 메리트라는 게 또 있긴 하잖아요. 비록 지금은 용인에서 하는 첫 경기이긴 하지만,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전체적인 딱 합쳐져가지고 이제 수원 삼성이 안양을 상대로 꺾으면서 수원 삼성이 이제 변성환 감독 부임 이후 무패를 또 한 번 더 달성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변성환 감독 오고 나서 지금 수원 삼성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패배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원 삼성이 이제 변성환 감독에 대한 충성심이 굉장히 큰 걸로 보입니다. 아, 일단 지금 이거는 잠깐 사담을 좀 할게요. 자, 잠깐 사담을 좀 하자면은 이제 인천 팬으로서 이제 최영근 감독님이 다시 오셨단, 아니 다시랜다. 이제 부임을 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딱 이제 변성완 감독님이 이제 수원에서 받는 그런 이미지만큼 이제 인천의 최영관 감독님도 이제 인천 팬들에게 그런 이미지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딱 이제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뭐 이제 무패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대적으로 전보다는 좋은 경기를 딱 보여주면서 그렇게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담은 여기까지. 자, 이제 마지막 경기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청주FC와 성남FC 경기. 이날 경기는 청주종합운동장에서 같은 시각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이제 1대1로 무승부로 마무리되었는데요. 득점 정보로는 김정현 선수의 선제골이 있었지만 성남의 이중민 선수가 이제 <clears throat> 동점골을 넣게 되면서 성남FC는 7월 전패를 어찌어찌 뚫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성남FC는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동안 7월에서 승점이 하나도 없었어요. 다 졌어요. 다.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이제 일단 어떻게든 승점이 좀 필요했던 상황이었는데 일단 무승부로 마무리를 하면서 다행히 일단 승점을 쌓게 되었다는 점. 뭐 아무튼 그렇고요. 자, 베스트 플레이 살펴봅시다. 충북 청주에서는 김병우 선수, 그 다음 성남FC에서는 이중민 선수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양팀의 상세 정보로는 이렇게 됩니다. 예, 라인업으로는 이제 충북 청주FC에서는 3-4-1-2 포메이션, 그 다음 성남에서는 4-4-2 포메이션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팅 자체가 굉장히 적었던 경기이긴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다른 팀들 경기에 비해서는 상당히 좀 이제 공격 찬스가 많이 없었기도 해서 그것 때문에 좀 이제 다른 상대팀 경기에 비해서 조금 더 이제 박진감이 없는 경기이긴 했는데, 뭐 일단 그래도 일단 골이 한 골씩 나왔으니까 굉장히 재밌었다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자세히 살펴보자면은 일단 볼 점유율이라든지 슈팅이라든지 거의 모든 것을 이제 충북 청주가 좀 더 앞서고 있죠. 예, 그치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1대1로 무승부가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말은 성남이 이제 막을 거 잘 막고 그 다음에 그냥 넣을 상황에서 딱 잘 넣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질 거 무승부로 만들긴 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일단 성남 같은 경우에는 목표가 있죠. 자, 일단 어떻게든 뭐 승리를 하게 되면서 7월 전패의 분위기를 깨는 것. 일단 이게 첫 번째 목표고, 그 다음에 이제 성남이 이제 거의 꼴등 라인이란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 꼴등 라인 탈출하기 위해서 이제 더 좋은 경기력이 필요해요. 최철우 감독님도 이제 개인 사퇴를 하게 되었으니까 뭐 아무튼 그렇고 이제 충북 청주도 앞으로 더 나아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길고 길었던 개축 리뷰가 마무리되었네요. 이제 중간부터 이제 좀 막말을 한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아니 막말이래. 약간 좀 이제 정신이 흐트러져서 이제 뭐 가끔씩 좀 이상한 소리 한두 개 나오긴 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일단 이번 영상도 이제 잘 분석하고 리뷰한 것 같은 기분이라서 일단 만족은 하고요. 뭐 아무튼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이제 내일쯤이나 아니면은 이거 영상 끝나고 나서 그 둘 중 하나에 아마 이제 승부 예측도 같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승부 예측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할게요. 빠이.